아따, 우리 애들 때문에요. 바닷가도 놀러 오고.
너무 시원해. 여기 너무 시원해 진짜. 나 빠져 같아. 좀 잡아줘봐.
아, 빠지면 안 돼, 빠지면 안 돼, 빠지면 안 돼.
빨리 빠지면 안 돼, 빠지면 안 돼.
조심, 조심해야 돼, 조심.
나 진짜 왜 그래?
가족여행 처음 왔으니까 내가 한번 보여줄게.
뭐?
너무 큰가? 그거야? 됐다!
<laughs> 됐다. 부티리 하트 황희창.
내가 만들었습니다. <laughs>
어때?
참. 뭐야, 왜 하트야?
왜?
아, 그럼 뭐 어떤 걸로 해?
아니, 서로 부부니까 하트지.
그치?
아이고 무슨 하트냐고.
그치?
아이고 무슨 하트냐고.
이걸 왜 지워? 이걸 왜 지워?
왜 지워? 아, 난 좋구만. 보기 좋구만.
<laughs> 창피해 죽겠네. 무슨 하트냐고.
아니, 이런 거 한 번도 해본 적 없어? 신혼여행 때도 이런 거 안 해봤어?
신혼여행 안 갔다. 그래서 몰라.
<laughs> 아, 그래?
<laughs>